광교 꿈의 교회 5월 주제는 5월의 기적, Blessing Family입니다. 5월에는 Blessing Kids Day, 온가족 세례 예식, 세대와 세대를 잇는 Bridge Worship을 통해 우리의 가정과 교회, 지역사회를 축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5월 한 달간 하나님의 기적이 광교 꿈의 교회 모든 가족들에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Blessing Kids 축제가 열립니다. 교회 마당에서 게임존, 먹거리존이 운영되며 3부 예배 때는 어린이들을 위한 축복 기도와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음 주 어버이 주일에는 70세 이상의 부모님들에게 어버이 주일 선물을 나눠드립니다. 광교 꿈의 교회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넘치는 5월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작은 실천으로 예배를 더욱 은혜롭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배에 오셔서 안내위원들의 안내를 받으시고 다음 분들을 위해 가장자리가 아닌 좌석 가운데부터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광교 꿈의 교회의 모든 예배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기도합니다. 말씀 묵상집 매일 성경 5월 6월호를 2층 로비에서 판매합니다. 말씀으로 채우는 5월과 6월 되시길 바랍니다. 주일 3부 예배를 섬기는 콰이어를 모집합니다. 더욱 뜨거운 예배를 사모하고 찬양으로 섬기고 싶은 분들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꿈이 차고 넘치는 교회, 광교 꿈의 교회 드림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